첫 번째 동작입니다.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요. 무릎을 구부리면서 오른쪽으로 밀어주고 이때 상체는 반대 왼쪽. 서로 무릎과 상체를 반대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가는데 무릎 구부려서 다운 앤 업으로 올라오고 다시 다운 앤 업으로 리듬을 타면서 쿵쿵 따, 쿵쿵 따로 움직여 줍니다. 양손은 첫 번째 V자. 그 다음에는 손을 내려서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겨 주는데요. 몸의 방향은 살짝 오른쪽을 바라본 상태에서 1번 손부터 위로 한번, 다시 양손 한번. 자, 다시 한번 가면은 위로 뻗고, 내리고, 가고. 두번 반복해 주고요. 그 다음에는 위로 점프를 할 건데 오른발 중심으로 왼발을 점프 들어줄 때 양손을 위로 같이 점프 갈때 손가락 하나씩 해서 원, 투, 그 다음 왼발을 디드면서 상체 리듬을 앞, 뒤, 앞, 뒤 리듬을 타줄 때 스텝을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양쪽 팔꿈치는요. 밀어주고 밀어주고 두 번을 반복해 주세요. 앞뒤 앞뒤 자, 점프부터 연결하면은 원투 쓰리 앤포 가고 양손을요 그대로 크로스 왼손이 위로 한번 그 다음에 방향을 바꿔서 오른 손바닥이 위로 가기 그 다음 다시 손등이 내 얼굴을 보게 다시 손바닥이 얼굴을 보게 해주세요. 연결하면은 왼손 그대로 오른쪽 오른손이 위로 바라보게, 남 손등이 얼굴, 다시 손바닥이 얼굴 그대로 다시 감아서 내리면서 한번더 점프, 아까와 같이 앞뒤로 리듬을 타고 다시 한번 왼손, 오른손, 다시 손등이고, 다시 손바닥으로 갈 때는 두 번째는 방향을 틀어서 왼쪽을 바라봅니다. 자, 다시 두 번째로 가면은. 왼쪽, 오른손 바닥, 손등, 왼쪽으로 옮겨주세요. 자, 여기까지만 한번 처음부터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자리 쓴 상태에서, five and six, seven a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이 상태에서 연결하면요. 자, 왼쪽, 지금 손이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을 콩! 디드면서 발을 모아주고 왼손 주먹을 아래로 원을 그려줄 때첫 번째, 발하고 손이 같이 원에 들어가고 고개를 돌리면서 투에 들어가고 방향이 왼쪽으로 왔을 때 어깨를 뒤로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뒤로 돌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크게 가는데 쿵 왔을 때는 무릎을 한번 바운스를 해줍니다 다시 연결하면 한번 크게 그리고 오른발을 뒤으면서 어깨를 안에서 바깥으로 원을 그릴 때쿵 팔짱을 끼면서 앞으로 그래서 한번 팔짱 그 다음 풀어주면서 포즈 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 파트로 가면요, 1 2 3 and 그 다음에 오고 나서 박자를네 번을 나눠서요, 1 and a 네 번을 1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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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가볍게 뛰어주면서 팔을 프리하게 1 and 3 h r e e n n four n n 손은 자유롭게 프리스타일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가면 1 n e n two n t h r n four n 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1 2 3 4 5 o three four f i and six n and e i g h and four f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파트는요. 아까 처음 시작과 동일하게 똑같이 팔을 위로 뻗으면서 다운 앤업 다운 앤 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발을 왼발부터 구궁 옆으로 오른쪽으로 향해서 원앤투 몸의 방향을 틀어서 발셉을 왼발 제자리로 가주는데 이때 왼발에는 오른손으로요. 손의 허리를 가르듯이 해서 오른손에 왼발 제자리 모으고, 그 다음은 발을 바꿔서 오른발부터. 오른발, 왼발, 빠르게 이동을 합니다. 이때 팔꿈치를 쿵, 반원을 그리듯이 발 스텝과 박자를 맞춰서 오른발, 왼발, 오, 왼, 오로 움직여 주세요. 자, 처음부터 연결해 보면요. 양손 뻗어서 똑같이, five a n 7 and 8 step, 1 and 2, 3, 4, 5, 6, 7 and 8 까지 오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왼발 슬라이드, 앞으로 가는 멤버 센터에서는 앞으로 가고 다른 사람들은 뒤를 향해 돌아볼 거예요. 자, 그래서 왼발 앞으로 갈때 손가락 하나로 앞으로 쭉 슬라이드 가고 이번에는 아까와 반대로 오른발 제자리로 갈 거예요. 자, 오른발을 갈 때는 왼손부터 해서 배를 가르듯이 왼손, 오른손. 발 스텝은 오른발 제자리. 그 다음은 왼발부터 왼발, 오른발 빠르게로 와줍니다. 아까와 반대로 가주면 돼요. 다시 한번 가면은 오른발 제자리. 왼, 오, 왼오 왼. 그 다음은 앞에 나왔던 팔 동작이랑 똑같은데 아까는 왼손으로 갔고 이번에는 양손을 크게 원을 그리고 고개 돌리고 어깨 똑같이 다시 어깨 파운스 놓고 마음대로 포즈 네번 하면 끝이 납니다. 두 번째 파트 처음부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원. Two, three, four, five, and 6 7 and 8 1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and five, six, seven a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laughs> See it taste